홍박사, 오늘 막창에 소주 한 잔 됐나?
왜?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구미 형곡동 남다른대구막창 저녁 먹으러 놀러왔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입시다. 촬영협조 오후 9시 음식점 방문 구미 최대 규모 막창 전문점입니다. 참고로 가족, 직장, 단체룸 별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표 메뉴 납작막창, 일반 막창, 사장님 추천 메뉴 쫀득살, 사이드 메뉴 돼지찌개, 시래기 된장국, 밑반찬은 요렇게. 저희 집 대장님 납작막창 비법 양념에 찍어서 맛을 보았는데 씹을수록 고소함이 입안에서 춤을 춘다고 표현해 주었습니다. 업사마 일반 막창 2점 입안으로 고고. 쫀득한 식감 일품이었고요. 바로 하이볼 한잔, 하루의 피로가 다 날아간다고 하였습니다. 사장님 추천 쫀득살 제가 맛을 보았는데요. 고기가 씹을수록 쫀득쫀득 특유의 중독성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습니다. 된장찌개, 돼지찌개, 밥도둑이 따로 없었고요. 합리적인 가격에 맛있는 메뉴 찾으신다면 형곡동 남다른대구막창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